잠언 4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0페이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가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잠언 4장 1절에서 9절 말씀.
아멘. 잘 읽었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는 고단한 인생을 살다가 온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인생의 짐을 내려놓는 시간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해 지혜를 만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지혜롭게 드리게 하시고 일주일의 삶을 지혜롭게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가 있습니다. 지혜롭게 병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좌우로 인사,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명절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감기에 딱 걸려서 목이 완전히 갔는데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마세요. 인사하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마세요. 우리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2023년도 하반기에 가장 감사한 것은 하반기 본문이요, 히브리서나 우리 잠언 같은 제가 익숙하지 않는 본문을 설교하면서, 사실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이 설교 한 편 한 편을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희 사모님은요, 사람만한 곰인형 사주고 또 출퇴근 좀 도와줬더니 너무 쉽게 넘어왔는데 잠언은요, 쉽게 넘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들이고요, 애를 쓰면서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좀 성경에 대한 눈이 뜨인 것 같아요. 목회에 대한 또 새로운 시각들이 발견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성장이요, 저는 너무 기분 좋은 거죠. 아마 성도님들도요, 목사님들께 아마 이런 이야기 수십 번 들으셨을 거예요. 잠언은 한 달에 한 장씩 읽기 좋은 성경이니까 꼭 한 달 채워서 31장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이런 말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한 달에 이렇게 여러 번 읽었다고요. 잠언은요, 만만하게 넘어오는 성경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이 안에는요, 거의 보물 수준의 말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번 달 우리 다음 주까지는요, 우리 잠언 9장에 한번 보물들을 캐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는요, 3장까지 나누었는데 정리 한번 하고 가면은요, 잠언은요, 지혜의 왕인 솔로몬과 기타 등등의 사람들이 지은 책입니다. 목적은요, 지혜를 얻는 거죠. 솔로몬은요, 이 1장 후반부터 지혜를 등장시키는데 마치요, 지혜를 사람인 양 의인법을 써서 등장시키는 거예요. 지혜의 성별은요, 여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잠언의 목적이 드러나는 거죠. 잠언은요, 단지 지혜를 얻는 것, 똑똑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지혜와 교제하는 것, 더 나아가서요, 지혜와 교제해서 결혼까지 가서 백년해로를 하는 것으로 목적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지혜는요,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라 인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는 동안에는 아, 내가 지혜와 교제해야 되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1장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지혜가요, 예본자매나 한나자매처럼 순하면 좋은데 지혜는요, 굉장히 까칠한 여성입니다. 자존감이 얼마나 높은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쇼핑몰에서요, 주목주목, 우리 바보 남자들 나를 주목하세요. 그러면 멍청하게 살면서 바보처럼 죽습니다. 이렇게 막 외치는 겁니다. 내가 바보 탈출시켜 줄 테니 나랑 사귈 사람 손들어 보라는 겁니다. 평강공주는요, 바보 온달에게 시집갈 때 아버지에게 떠밀면서 울면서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지혜자매는요, 연애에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자기가 먼저 손 내밀어서 사귀자고 하는 거죠. 그녀는요, 바보를 천재로 만들 자신감이 있는 여성이죠. 그러나 지혜는요, 자기가 먼저 사귀자고 손을 내밀지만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이 기회를 못 살리면은요, 영원히 기회가 없는 거죠. 너희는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않겠다. 한 번 기회를 놓치면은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부지런히 나를 찾아봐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기회는 딱 한 번이다. 못을 박는 것 아닙니까? 그러자 바보는 역시 바보지요. 제가 사귀고 싶습니다. 이 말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바보들의 문제는요, 바보 탈출의 기회가 없어서가 아니라 용기가 없기 때문이죠. 난 거절당하느니 상처받느니 차라리 바보로 살겠다. 나는 당신을 포기합니다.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자요, 또 방구석에 핸드폰 들고 들어가는 허벅지 뻑뻑 긁는 모태솔로인 아들을 보고요, 아버지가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아들의 연애를 위해서 나서는 겁니다. 아버지가 소시적에 여자 좀 만나봤다. 여자 마음을 훔치는 법을 알려주마. 연애의 기본은 뭐죠? 나 좋아하는 것 하지 말고 맨날 게임만 하지 말고 지혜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공부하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능숙한 연애 박사 아닙니까? 그래서 2장에 보면은요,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5절 6절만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지혜는요, 첫 번째 드러난 게 있어요. Made in God인 겁니다. 지혜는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이 지혜였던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공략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누구랑 사귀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엄마를 공략해야 되는 거죠. 그 사람 친구들에게 환심 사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지혜와 사귀고 싶다. 그러면 하나님을 공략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어떨 때 마음을 여시느냐? 자신을 가볍게 보지 않고요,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왔을 때 하나님은 마음을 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 내가 지혜를 얻고 싶다. 그러면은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 여자인지 하나님이 창조 사역하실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일한 사람인 겁니다. 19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드리고요, 지혜가 만든 지구를 아끼는 사람, 이 사람에게 지혜는 마음을 여는 거지요. 그러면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하지요. 뭔가 결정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정타가 이거예요. 우리 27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우리가 지혜를 얻지 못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예배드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 이웃에 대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여기 보시길 바랍니다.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사람을 지혜는 좋아합니다. 또 이웃이요, 도와달라고 했는데 갑질하면서 오늘은 못 도와주겠다, 내일 다시 와라, 이러는 사람을 지혜는 싫어합니다. 당장 도와주는 사람, 이웃사랑을 오늘 실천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이요, 예배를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 경외함으로 나가실 때 하나님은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또 월요일부터 이웃을 위해서 일하고 사랑할 때 완전한 지혜를 얻는 것 아닙니까? 저는요, 오늘 일주일 동안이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셔서 완전한 지혜를 얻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로 오면은요, 이제 4장에는요, 솔로몬이요, 자신의 아버지를 소환합니다. 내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다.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은요, 당시나 결혼이 걸림돌인 겁니다. 나라에서 그렇게 정책을 지원해도요, 재정을 쏟아붓어도 청년들은요, 청년들의 결혼 문제를 해결하는 게 쉽지 않은 겁니다. 사귀고 데이트하는 것은 좋지만 결혼 이후에는 복잡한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실제로요, 결혼을 하려면 준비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자기 혼자 결혼하는 게 아니죠. 가정끼리 결혼하는 겁니다. 또 결혼 후에는 책임질 일들이 많은 거예요. 저기 성찬이 아정이 보면 책임질 것들 아닙니까? 그래서 책임질 일이 너무 힘드니까 아예 결혼을 포기하는 것 아닙니까? 아버지, 요즘은 비혼이 대세예요. 예쁜 여자 데리고 살려면 열쇠가 3개 이상은 필요한 시대 아닙니까? 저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애들이 너무 싫어요. 그래서 결혼하기를 포기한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는요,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매일 하나님 눈치 봐야 됩니다. 이웃들을 섬겨야 되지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요즘 트렌드는요, 짧고 굵게 사는 것 아닙니까? 카르페 디엠. 오늘 하루를 나는 즐겨야 되겠다는 거예요. 결혼해서 서로 상처 주고 양보하느니, 아이 낳아서 책임지느니, 그냥 나는 이렇게 사는 거 싫고 나는 편하게 살겠다는 겁니다. 요즘은요, 저축보다 소비가 중요한 것 아닙니까? 10년 겨우 모아서 전세자금 마련하고 30년 동안 겨우 힘들게 모아서 집 한 채 얻는 거, 이거 좋지 않다는 거죠. 나는 짧고 굵게 살겠다는 겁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죠. 요즘 목회를 보면은요, 제가 세미나 몇 개를 다녀보니까 지혜로운 목사 되는 법을 가르쳐 주진 않습니다. 요즘은요, 능력 있는 목사가 되는 법, 현실에 잘 적응하는 목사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혜로운 교회가 아니라요, 손해 덜 보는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목회가 지혜랑 결합하면 하나님 눈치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옆에 사람들 눈치 봐야 되는 거예요. 옆에 또 저희가 학원이 들어왔어요. 저 눈치 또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냥 멋대로 소리 지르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힘든 겁니다. 지혜로운 목회하기가, 지혜로운 교회를 경영하기가 이렇게 힘든 거죠. 그래서 비혼을 선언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이제 도움을 구하는 아버지가 누구냐? 솔로몬의 아버지가 누구죠, 성찬이? 예, 맞았습니다. 다윗입니다. 다윗 할아버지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 다윗이 누구냐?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기록된 것만 7명이랑 결혼을 했습니다. 또 기록되지 않은 아내와 첩도 있겠죠. 그는 일생을요, 결혼만 하다가 죽은 사람 아닙니까? 결혼식장 가면은요, 이번에 어떤 결혼 예식을 원하십니까? 뷔페로 할까요? 갈비탕으로 할까요? 다윗은요, 결혼의 VVIP, 아주 특별히 대우받는 고객입니다. 그는 결혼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을요 200명이나 죽였습니다. 또 힘든 처가살이를 했죠. 파혼을 경험했습니다. 외국인과 국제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을 죽이고요, 남의 여자를 빼앗아서 불법 결혼을 했습니다. 모든 종류의 결혼이란 결혼이라는 다 결혼해본 결혼 마스터가 바로 다윗 아닙니까? 그래서 이 결혼에 대한 조언을요, 솔로몬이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이제 결혼을 한마디로 하는 겁니다. 우리 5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다윗이 수많은 결혼을 하고 수많은 결혼에 대한 시행착오를 하면서 생긴 결혼관 하나가 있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 내가요 결혼해서 아내를 보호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반대였던 겁니다. 아내가 나를 보호하더라는 겁니다. 아내가 나를 지켰다는 거죠. 아내가 있고 가정이 있기에 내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 이것이 다윗의 결혼관입니다. 제가 우리 사모님 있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사모님이 저를 보호하는 겁니다. 이따가 고기 반찬 나오겠네요. 우리 결혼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다윗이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것이죠. 결혼해서 내가 지혜를 책임져 주는 게 아니라 지혜가 너를 책임져 주리라. 그러므로 결혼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큰 착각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이것은 무속신앙 아닙니까? 기독교의 예배는요, 예배 드릴 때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섬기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 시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웃에 대해서 무언가 책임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엄청난 착각이라는 거예요. 이웃사랑의 실천은요, 내가 살려고 나를 지키기 위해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받기만 하면은요, 받기만 하면 속에서요 이게 썩어져 나가는 거예요. 영적 변비는요 영적 죽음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웃 사랑을 실천을 통해서 이거를 배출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간직하는 사람은 영적 변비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살기 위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교회가요 큰 은혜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거 배출 안 하면 죽을까 봐 저희는 작지만 뭐 1만 원, 2만 원을 왜 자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비하느냐? 교회를 살리려고 그러는 거죠. 자꾸 개척교회라고 받기만 하면은요 영적 변비가 걸려서 결국에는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겁니다. 바보들의 큰 착각은 무엇이냐 하면, 지혜랑 결혼하면 내가 지혜를 먹여 살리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반대였던 겁니다. 결혼 전문가인 다윗 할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죠. 넌 지혜랑 결혼 못하면 죽어. 그동안 받은 사랑, 지혜가 너를 지켜주는 거야. 이것을 깨달으는 거죠. 그래서 결혼을 꼭 하라는데, 이 결혼은 또 왜 결혼을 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 두 번째 보면은 지혜와의 결혼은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니는데 십자가는요, 액세서리가 아니죠. 십자가는요, 필수 아이템입니다. 우리 몸에도 5대 필수 영양소가 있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이거는요, 빼놓으면 죽는다고 하죠. 이거는 꼭 먹어야 하는 영양소라고 합니다. 지혜와의 결혼은요, 권유가 아닙니다. 지혜를 꼭 얻어야지 이 바보가 살아나는 거죠. 우리 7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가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지혜를 얻으라 하고요, 또 명철을 얻으라고 합니다. 두 번 결혼하라는 소리죠. 여기 명철은요, 제가 주석에 찾아보니까 지혜와 비견되는 덕수로 복잡한 상황과 문제를 분석하고 성공적으로 행동하는 법을 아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지혜를 얻을 뿐만 아니라 명철을 얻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으라. 우리는 누가 생각나야 되느냐 하면 야곱이 생각나는 겁니다. 야곱은요, 라헬을 얻기 위해 7년을 고생했습니다. 엄청나게 고생했죠. 그런데 장인 라반이요, 우리나라에는 자매 중에 언니가 먼저 시집가는 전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레아를 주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요, 또 7년을 고생합니다. 그리고 14년 만에 레아와 라헬 두 자매와 결혼하는 거죠. 야곱은요, 결혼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혜와 명철은요, 쉽게 얻어지는 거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잠언 한 번 읽는다고 지혜가 오고요, 두 번 읽는다고 명철 얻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요, 어쩌면 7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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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21년의 노력, 28년의 노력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혜와 결혼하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난관이 있고요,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또 지혜를 얻었더니 명철까지 얻어야 되는 겁니다. 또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 이것을 얻는 것은 가치가 있는 거죠. 이 야곱이요, 레아와 라헬과 결혼했더니 그는 누구를 얻었지요?
12아들을 얻고요. 12아들이 결국에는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되는 겁니다. 지혜와 명철은 나라를 세우는 좋은 보물이었던 거지요. 바라기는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지혜와 명철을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를 얻으시는 우리 가문을 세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얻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8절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결혼하고요, 결혼했다고 끝나면 그는 바보죠. 여자는요, 품어야 되는 겁니다. 가꾸어야 되는 겁니다. 여자는 계속 사랑을 줘야지 아름다운 아내가 되는 것 아닙니까? 여기 보면은요, 두 아내를 얻었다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지혜와 명철을 가꾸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힘들게 얻은 지혜와 명철이 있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잘 가꿔서 아름다운 꽃처럼 우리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요즘 아시안게임 너무 재밌죠? 저는 아시안게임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혹시 야구 보셨어요? 야구가 금메달을 따지 않았습니까? 축구가요, 금메달을 땄어요. 이건 중국이 1등인데 야구, 축구 금메달 딴 거는요, 중국이 아무리 1등한 것보다 더 신나는 일 아닙니까? 어제는요, 또 안세영 선수 이야기가 우리 국민들의 막 가슴을 적셨어요. 안세영 선수가요, 난적인 천위페이라는 중국 선수가 있는데 부상에도 불구하고요, 배드민턴에서 여자 단식 우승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보고 우리 국민들이 너무 신이 났어요. 그런데 저는요, 이번 대회 기사를 보면서 가장 발전한 부분이 큰 수학이요, 수영이라고 하더라고요. 수영이 이번 대회에서요, 무려 우리나라 신기록을 17개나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수영 메달 하나도 못 땄는데 이번 대회에서는요, 22개의 메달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영의 황금 세대가 등장했다. 지금 사람들이 난리가 나고 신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황금 세대의 등장의 배경에 있는 슬픈 역사를 아십니까? 얘네들이요, 어떤 세대냐 하면은요, 세월호 참사 이후의 세대인 거예요.
세월호 참사 이후에요, 학교에서는 정책을 바꿨다고 합니다. 우리 성찬이도 나가는데 필수적으로요, 생존 수영을 배우게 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요, 생존 수영이 뭐 교양이고 듣는 애들만 들었는데 요즘은요, 학교마다 필수적으로 수영장 가서 생존 수영을 배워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일어나는 참사에 대비하자는 아주 지혜로운 처사 아닙니까? 그런데요, 수영하는 인구가 늘어나니까 당연히요, 수영하는 친구들이, 실력이 있는 친구들이 발굴되는 거예요. 그 친구들이 지금 이런 금메달을 딴 겁니다. 지혜는요, 우리가 다윗처럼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때, 할아버지 때 실수하던 거 우리에게 이런 경험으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세월호 참사를 막자, 수영을 가르치자, 이것이 다 지혜 아닙니까? 결혼에 대해서 할아버지, 아버지의 지혜를 받자, 우리에게 지혜가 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지혜가요, 결국에는 어떻게 열매 맺느냐? 17개의 신기록과 22개의 메달로서 우리에게 열매가 되어 돌아오는 겁니다. 지혜가 이렇게 멋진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은 어쩌면 힘든 일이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일 아닙니까? 그러나 지혜와 명철로 꾸준히 하루하루 나갈 때, 그것을 보완하려고 연습할 때 우리에게는 이런 영광이 있다는 거 꼭 믿으시면서요, 이 시간 우리 10월 달에는 내가 지혜, 성경에 나온 우리 잠언의 지혜를 한번 얻고 돌아가야 되겠다, 거기다 명철까지 얻어야 되겠다, 한번 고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지혜와 명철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신 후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지혜를 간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요거 같이 한번 합독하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 찬양 부르신 후에 우리 한번 지혜를 간구하겠습니다.